성경 봉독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한번 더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오늘은 함께 예배하게 돼서 행복한 분이 또 있죠? 예, 곽병건 장로님이 한 3개월 만에 휴가차 오셨는데 우리 환영의 박수를 한번 좀 해주세요. 우리 갑자기 권사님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주영란 권사님 옆에 옆에 자리에 계신 분. 처음 뵙는 분 같은데 같이 예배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누구시죠? 아, 어머님이세요? 네. 한번 환영해서 박수 한번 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꼭 이제 이렇게 얘기해놓고는 가끔 한 사람씩 빼먹는 <laughs> 그래서 시험 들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눈이 나쁜 거를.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주일을 지내면서 지난 주간 평신도 주간을 지나면서 교회 안에서 목회자가 해야 하는 일과 또 평신도가 해야 되는 일들을 굳이 구분을 좀 해야 된다고 하면 모델이 어디 있을까? 신약의 사도행전에 나오는 모델들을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해서 좀 다른 특별한 모델이 없을까를 고민하면서 이렇게 성경을 열어가는데, 출애굽기에 보면 아말렉과 싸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 가운데 어떤 일이 있냐면, 모세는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삶의 현장에서 싸우는 이야기가 나와요. 아, 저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목회자가 뭘 해야 되는 걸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회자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보여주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독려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저는 목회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성도들은 삶의 현장에서 교회 안에서 보고 배운 것들을 가지고 영적 전투에서 이겨가는 거죠. 그래서 목회자가 해야 될 일들은 뭐냐? 주된 일들은 기도와 말씀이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영적 상태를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돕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한 주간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의 검을 들려주기 위해서 강단에 서는 일들, 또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또 기대하면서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일들, 저는 그것이 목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심방은 뭐 하는 거냐? 심방은 목회자가 영적 전투의 현장에 가는 거죠. 삶의 현장, 가정의 현장, 또 사회 현장에 가서 그들이 어떻게 혹여 영적 전투에서 빈틈이 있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돌아보고 말씀으로 점검하고 진단하고 이겨갈 힘을 전달하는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위로도 하고 때로는 새 힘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그럼 성도들은 뭘 해야 될까? 성도들은 두 가지죠. 하나는 말씀을 채우는 겁니다. 내가 세상을 이겨가는데, 내가 영적 싸움에서 이겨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없으면 삶이 흔들리고, 말씀이 없으면 내 중심이 흔들리기 때문에, 목표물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내 삶에 무기력함을 경험하게 되죠. 이 말씀이 활성화되어지는 비활동성 그런 그 우리의 말씀을 활성화시켜주는 일들이 뭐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만 기억하고 있으면 정작 써야 할 때 잊어버리게 되는데, 기도하는 사람은 그것을 기억하게 하고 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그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의 내용을 어떤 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이건 천국에서 쓰여지는 윤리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천국에서 쓰여지는 윤리를 이 땅에서부터 훈련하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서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학교에서부터 도덕을 배우고 윤리를 배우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그것들을 내가 지키고 훈련하고 그것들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자리를 만드는 거죠.
이 천국의 윤리를 이야기하면서 제일 먼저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8가지 복입니다. 성경을 보면, 영어 성경에 보면 bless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lessed 명령어죠. 그래서 축복합니다. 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축복합니다. 어떤 분들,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요, 축복합니다. 당신이 천국을 볼 것입니다. 마음이 애통하는 사람들 축복합니다. 당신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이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8가지 복을 이야기하는 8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다 사실은 이 땅에서 별로 행복하지 않은, 불행해 보이는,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버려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인 것 같습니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러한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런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반드시 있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 심령에 가난한 일들이 일어나고요, 애통하는 일들이 일어나고요, 온유한 일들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영적 싸움을 하기 때문에 내가 핍박받고 조롱받고 어려움 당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어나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축복한다는 거예요. 당신들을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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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우리의 삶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실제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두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소금과 빛이 되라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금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래요. 뭔지 아시나요? 당연히 소금 얘기하니까 소금은 들어갈 거, 그죠? 예, 또, 예, 예? 지금 또, 예, 황금, 예, 그렇죠. 황금, 소금, 지금입니다. 왜 황금이 중요하냐? 황금은 정복자가 가지고 있는, 내가 이 땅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누리는, 그래서 왕관을 씌울 때 황금으로 하죠. 이 땅에서 굉장히 소중하게 여겨져요. 또 다른 소중한 거 하나는 뭐냐면 소금입니다. 소금인데, 이 소금이라는 말, 우리가 소금이라는 말 속에 잠깐 들어가 보면 이런 것들이죠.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무기질 중에 하나가 소금입니다. 여러분들 소금 없이 살 수 있어요. 제가 군대 갔는데 그 유격을 하면서 사람들이 다 지치니까 소금 덩어리를 <laughs> 주면서 물으라고. 왜? 땀이 흐르고 이런 것들을 보충하기 위해서 소금을 보충해주는 일들을 하죠. 인간이 일생을 살면서 소금을 얼마나 쓸까? 13톤을 쓴다 그럽니다. 65세를 살아가는 기준으로 13톤의 소금을 자기가 먹는다 그래요.
사실 생각해보면 이것만큼 소중한 것이 없죠. 반면에 이것이 황금과 비교될 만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뭘까? 예전에는 요즘 같으면 다 바다에서 그 햇빛을 받아가지고 천일염을 만들지만 예전에는 이 소금을 다 캤지요. 천일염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냥 캐고 또 호수 있는 곳에서 광산 있는 곳에서 다 캐가지고 소금을 내어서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금이 굉장히 귀한 거죠. 얼만큼 귀하다고 여겨지냐면 소위 이렇게 돈을 받는, 급여를 받는 그 군사들이, 병사들이 급여를 받는 그 급여가 소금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세일즈맨 이런 얘기 하죠. 그죠? 세일즈맨이라는 말, 그 세일즈의 그 뜻이 salarium이라고 하는 라틴어의 소금이라고 하는 어원에서 나온 거죠. 솔저라는 말 역시 같은 말입니다. 그 군인 또 급여를 받는 거 이런 것들 다 사실은 salarium이라는 소금에서 나온 말이죠. 이 소금의 역할이 얼만큼 중요하냐? 세상에 어떤 그런 그 교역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지요. 러시아의 짤즈부르크라고 하는 그런 곳에 가보면 그 짤즈부르크의 그 호수 안에 그런 그 소금들이 있는데 이 짤즈부르크가 세계 교역의 중심이 되어졌던 가장 커다란 이유가 뭐냐? 소금이 나는 곳이었기 때문에. 소금이 중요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 소금이 중요할까? 우리들의 삶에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으면서 없으면 안 되는 것이고 또 없으면 안 되는 것뿐만 아니라 귀하고 소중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거죠. 지금 중요하죠. 여러분들 지금이 굉장히, 저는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나를 새롭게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here and now입니다. 지금 여기서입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내일 결정하겠습니다. 내일 결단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은 없습니다. 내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아멘 하는 것은 지금 여기서 하는 겁니다. 내일 또 다른 시간가 아니라 오늘 이 시간이 너무 중요해요. 지금 이 시간은 돌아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지금 이 시간은 내가 흘러버리고 나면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금을 얘기하죠. 이런 강의를 어떤 분이 듣고 감동을 받아서 자기 부인에게 문자를 했습니다. 뭐라고 문자를 했냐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금 세 가지가 뭐게? 그랬더니 이 부인이 바로 답이 왔어요. 뭘 것 같아요? 그렇게 답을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죠? 제가 기억하고 있으면서도 잊어버렸어요. 예, 답이 이렇게 왔어요. 현금, 지금, 입금.
그러니까 신랑이 바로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예. 방금, 쬐끔, 입금. 웃자고 한 얘기 같지만 사실은 우리 현실을, 정말 중요한 것들을 <laughs> 잃어버리는 우리 현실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소금이 되라고 하는 말이 뭘까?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소금이라고 하는 것이 음식물에 들어가면 맛을 내게 하죠. 단순히 짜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단맛도 내게 하고 또 쓴맛을 감춰주고 그리고 생명력 있는 맛을 만들어주는 것이 소금이라면, 소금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그런 것들일 겁니다. 사람들의 삶에 생기가 돌게 하고 사람들을 세워가고 또 사람들을 빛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 여러분들 이게 소금이 하는 역할. 그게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영향력이 있죠. 어떤 영향력? 맛을 내게 하는 영향력, 세우는 영향력, 그리고 그 사람들을 부추겨주고 그 사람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해주는 그 영향력. 여러분들 그게 소금을 가지고, 그러니까 소금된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소금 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는가? 요즘 사회를 바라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 정말 사람을 세우고 있는가? 가끔은 드라마나 어떤 이런 유머스러운 그런 일들을, 그런 드라마, 이런 프로그램을 보고 있으면 사람을 비하하는 그런 단어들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 한 프로그램 안에서 사람을 비하하고 사람을 깎아내리고 사람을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어쩌면 그 드라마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냥 우리가 무심결에 어쩌면 습관적으로 내어버리는 그런 이야기가 사실은 사람들을 주저앉게 하고 일어서지 못하게 하고 사람을 세우는 언어가 아니라 사람을 무너뜨리는 언어를 하게 될 때가, 아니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눈빛과 우리의 삶의 어떤 그런 그 모습들이 그런 일들을 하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력을 주셨기에, 생명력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축복이 있더라. 내가 너를 축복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 때도 내가 너를 축복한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내게 계속해서 생명력과 영향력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생명력과 영향력을 가진 우리가 행하는 그런 일들과 행하는 눈빛과 행하는 말들이 그 생명력과 관계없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소금이 역할을 하는 역할 가운데 중요한 역할 하나는 썩지 않게 하는 거죠. 부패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세례를 주면 세례 받고 난 다음에 그 세례 받은 사람에게 그 소금을 이렇게 뿌리는 전통이 있었다고 그래요. 초대교회 전통 가운데. 왜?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세례 받은 이것이 부패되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정말 믿음으로 잘 살아가라고 하는 의미죠. 또 전투에서 사용하는 소금은 어떤 소금이냐? 밭에 농작물이 있는데 그 농작물에 소금을 뿌려서 그 밭에 농작물이 자라지 않게 해가지고 공급로를 차단해서 자기들이 전투에서 이기게 하는 역할도 감당했던 것이 소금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 그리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일은 물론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변질되지 않도록, 사람이 상하지 않도록, 부패되지 않도록 하는 역할은 누군가가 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저는 오랫동안 착각을 했습니다. 내가 뭔가 노력하면, 내가 뭔가 애를 쓰면, 내가 뭔가 정말 힘쓰고 애쓰면 내가 나를 변화시킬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정말 오산이라는 거죠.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건 누구냐? 나의 모든 것을 주권을 가지고 있는 그분이 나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성도들하고 교제를 하면서 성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 남편이 변하지 않아요. 네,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남편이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남편이 변하지 않는 건 여러분들의 노력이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닌 줄로 믿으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네, 그건 하나님이 변화시켜야 돼요. 하나님이 그 삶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아무도 변화시키지 않아요. 왜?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누구보다도 나를 더 잘 아는 분이 누구? 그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통해서만 변화할 수 있는 거죠. 단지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는 건 뭘까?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는 건 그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부패하지 않도록, 이 사회가 부패하지 않도록, 이 사회가 썩지 않도록 해야 되는. 평신도 주간을 맞으면서 지난 주간에 우리가 월요일부터 오늘 주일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기도 제목을 가졌던 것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들 가운데 보면 용서, 치유, 사회성화, 거룩한 생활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왜 이게 필요할까? 왜 이게 필요하냐면 적어도 교회가 이 땅에서 있으면서 썩지 않게 해야 되는, 부패하지 않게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라는 겁니다.
이 세상이 썩지 않도록, 이 세상이 더 이상 부패하지 않도록, 이 세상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이 뭐냐? 교회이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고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믿음으로 그 걸음을 걸어가야 되느냐? 사실은 내가 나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무언가 이 사회에 대해서 썩지 않도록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뉴스를 바라보면 우리가 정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문제가 있어서 매스컴에 들락거리는 사람들은 정말 죄송하지만 60%, 70% 이상이 기독교인이고 때로는 안수집사고 장로고 신학생이고 목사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잠재적인 것도 얼마나 클까. 어쩌면 이 세상이 부패되지 않도록, 이 세상이 상하지 않도록, 변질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든 간에 그 삶을 살아가라고 지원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우리가 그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부패시키는 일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이 아니라 세상을 부패하게 하는 일들 가운데, 세상을 변질시키는 일들 가운데 우리가 사용되어지고 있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 아무런 그 복을 받을 자격, 그 복을 누릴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거죠. 평신도 주간을 맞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자리. 제가 전에 교회에 있을 때까지 주보에 꼭 넣었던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지금 마지막 축도 끝나는 맨 밑줄에 뭐라고 썼냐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가 시작됩니다. 삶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168시간이 시작되는 이 첫 시간이라면 오늘 12시 예배를 마치고 이제 사회에 나가는 나머지 167시간은 내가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의 자리에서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이 세상이 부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야 이 세상이 썩지 않습니다. 그래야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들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소중한 자로 세워주고 축복된 자로 세워주고 그리고 축복하는 것을 지금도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빛이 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빛이.
모범된 생활을 하는 것만 가지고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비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모범이 다른 사람의 회심을 위해서 우리의 삶에서 행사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 그 안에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소금된 역할을 감당했다고 해서 변하지 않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빛된 사명을 감당하는 것 때문에, 빛된 사명을 감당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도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지만 통계에 의하면 사회사업을 가장 활발하게 하는 종교단체가 개신교입니다. 그냥 많이 하는 정도가 아니라 70, 80%를 차지합니다. 그게 우리 한국의 현실입니다. 그 일들이 처음 시작되어졌던 초대 우리 한국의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에 그때 고아원 또 혹은 어떤 양로원 또 이런 사회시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 사람들이 지금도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또 지금 이 시대, 교회를 비판하고 교회를 비난하고 그런 시대에도 어린이집이나 혹은 그 교회가 부설하는 그런 유치원이나 이런 사회사업을 통해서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여전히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그 일들을 감당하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 왜? 그것을 통해서 세상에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빛은 조그만 틈만 있으면 들어가는 겁니다. 빛은 조그만 틈만 있으면 그 속을 비집고 들어가서 그 속을 밝히 드러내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향력 아래 들도록 하는 것이 빛의 역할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게 교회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믿습니다. 그냥 단순히 교회 이미지를 좋기 위해서 여러분들 구제사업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명력이 그것을 통해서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돕는 거 그냥 교회가 좋은 이미지를 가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뭔가 봉사활동을 하는 거, 내가 그냥 봉사활동을 하는 게, 내가 봉사활동하는 그런 느낌을, 기쁨을 가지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의 빛이 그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 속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빛된 역할을 감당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 일들을 활발하게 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선교하고 구제하는 일들은 빛을 비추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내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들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능력을 베푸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교회가 이런 빛된 역할을 경계표처럼 돼야 되고, 구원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오는 곳이어야 되고, 영적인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이 해답을 발견하는 곳이어야 되고, 자기의 죄에서 구원받길 원하여 갈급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마음이 편안할까? 우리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마음 가운데 아, 정말 내가 잘 왔다 이런 생각이 들까? 우리 성도들을 만나면서 정말 그 사람들이 아, 내가 이 교회 오길 너무 잘했어 이런 생각이 들까 하는 거죠. 답은 없습니다, 아직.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어쩌면 우리가 빛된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아니겠습니까? 저와 같이 공부한 분은 아니지만 동년배에 비슷한 시대에 신학을 공부한 한 전사님 한 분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전사님이 어느 날 TD를 통해서 알게 된 분인데, 전사님이 어느 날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아주 꽤 오래전에 받았던 이야기인데, 이분이 장애입니다. 다리를 쓸 수 없는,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근데 그 휠체어를 타고 다니면서도 신학교 졸업하고 난 다음에 병원에서 환자들을 돌보는 일들을 무급으로 하는 그런 전도사님입니다. 이 전도사님이 그 보낸 글 하나를 제가 소개하고 설교를 마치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가기 위해 병원 문을 나섰습니다. 나는 휠체어에 앉아 지나던 택시를 세웠습니다. 첫 번째 택시가 서더니 내가 장애인인 것을 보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번거로웠겠지요. 두 번째 택시도 그냥 지나갔습니다. 세 대, 네 대, 10대 이상의 빈 택시가 지나갔고 나는 늦은 밤까지 길바닥에 버려진 채 있어야 했습니다. 나는 떠나가는 택시를 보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 택시를 운전한 아저씨들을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깊은 밤에 장애인을 길바닥에 버려두고 가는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저분들이 상처받지 않게 어루만져 주십시오.
진짜 기도는 기도하는 사람 자신부터 변화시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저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의 결단과 마음의 기도가 일어나고 하나님이 평신도에게 주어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삶의 현장에서 감당하라고 하는 일들을 믿음으로 잘 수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태어나는 그리고 세워지는 귀한 역사가 이 시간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시선에 사로잡혀서 주님이 우리를 축복하심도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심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고 말씀으로 언약해 주심도 잊어버린 채 살았던 저희들, 그래서 때로는 소금의 역할도 빛의 역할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의 모습에 서 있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오늘 저희들 자신이 변한 것 때문에 세상을 바꾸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